너 뭐라 그랬냐? 동우가 성태 자식이 아니라고?
동우는 전 남편 김정수의 아이입니다. 이 사람하고 재혼하고 나서 장동우로 바꾼 거예요. 그동안 사실대로 말씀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무슨 성태야?
제가 그러자고 했습니다. 이 사람은 처음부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못하겠습니다.
이런 괘씸한 것들, 이게 무슨, 어떻게 핏줄을 속여?
동우는 이미 제 친아들입니다. 제 친아들이 된 상태에서 회장님 손자가 된 겁니다. 그 사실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난 그렇게 못한다. 엄연히 다른 핏줄인데 니들이 감히 나를 속여.
죄송합니다, 아버님.
용서, 용납할 수가 없다 나는.
이 사람한테 아무 말씀 하지 마세요. 이 사람은 잘못 없습니다. 저한테 뭐라고 하세요?
왜 그러세요? 무슨 일이에요?
경숙이 네가 말해봐라. 동우가 누구 자식인지. 어이, 빨리 말을 못해?
제 아들의...
그럼 너희들이 전부 다 나를
저희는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할아버님. 하지만 장 대표님과 할머님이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말씀을 못 드린 겁니다.
이 못된 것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님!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님!
할아버지! 할아버지! 일단 방으로 옮기. 회장님. 할아버지! 할아버지! 빨리 가. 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앉으세요. 그대로 누우시면 되세요. 아유, 아유, 할아버지. 안경 벗으시고요.
너 왜 그런 말을 해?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해?
죄책감 때문에요. 할아버님 뵐 때마다 죄책감 느꼈거든요. 저희 엄마를 다시 받아주신 고마우신 분인데 계속 속일 수 있나요? 더 이상 속여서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의도를 묻는 거야.
의도라뇨. 그런 거 없어요. 있다면 양심 때문이죠.
양심.
네. 이제 모든 진실이 다 밝혀졌잖아요. 그럼 그것도 밝혀야죠. 언제까지 숨길 수 있다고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요.
죄송해요. 하지만 전 이제 더 이상 거짓말은 싫어요. 그것이 저희를 다시 받아주신 할아버님에 대한 도리이기도 하고요.
너 나한테 실수한 거야.
혼자 양심 운운하면서 그건 왜 끝까지 숨기는데요? 너무 이중잣대 아닌가요?
너 일로 와봐. 너 미쳤어? 그 얘기를 왜 꺼내는데 이거 사? 또 쫓겨나고 싶어? 간신히 받아주셨는데 왜 또 분란을 일으켜?
어차피 잘 됐어 뭐. 저것도 쫓아내야 우리가 살지. 다 엄마를 위해서야. 누가 덕 보는데?
쫓겨나면 현주만 쫓겨나니? 나는, 너는, 우리 동우는?
언젠간 터질 일이었어. 엄마, 생각해봐. 지금 이대로라면 엄마나 나나 천덕꾸러기일 뿐이야. 장성태랑 유현주를 몰아내야 된다고.
그럼 우리 동우는 어떡하고?
엄마, 정신 차려. 동우가 언제까지 이 집 아들로 살 것 같아? 동우 동생이라도 생기면 걔도 찬밥이야. 엄마가 잘 돼야 동우를 지켜줄 수 있는 거라고.
당신 그 얘기 왜 했어요?
미안해요. 근데 나 잘못했다 생각 안 해요. 할 일을 한 것 같아서 이제야 후련해요.
그걸 말이라고 해요? 회장님이 살면 얼마나 더 사시겠어요? 요즘 동우 보는 재미로 사시는데 회장님을 위해서도 동우를 위해서도 말하면 안 되죠.
당신 마음 알아요. 그렇지만 천륜이잖아요. 천륜을 숨기는 거는 안 되는 거죠. 차라리 털어놓고 아버님의 이해를 구하는 게 맞아요. 돌아가시고 나면 얼마나 후회되겠어요.
선의의 거짓말도 있는 거라고요.
여보,
난 회장님 믿지 못해요. 혈육에 대한 집착이 크신 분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오셨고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동우를 냉대하실 걸 아니까 앞으로 아이라도 태어난다면 차별이 더욱 극명해지겠죠. 내가 자라면서 느꼈던 괴로운 것들 동우만큼은 안 느끼게 해주고 싶었어요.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여보, 말씀은 드렸어야 했어요. 동우도 그게 자기 몫의 인생이라면 견뎌야 하는 거예요. 견디면 어쩜 당신처럼 강한 남자가 될지도 모르죠. 당신의 아픔은 알지만 그게 옳은 것 같아요.
앞으로 힘들어질 거예요.
괜찮아요.
차라리 우리 집으로 가요.
아니요. 저 여기 있을래요. 아버님께 용서를 빌래요. 얼마나 큰 상처를 받으셨겠어요.
예, 이놈! 송간자 새끼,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어? 벌써 성태한테 붙은 거야? 내가 죽을 때가 다 됐다고!
아유, 아닙니다. 회장님 쓰러지실까 봐 그랬습니다. 믿어주세요.
어떻게 된 건지 자세히 말해봐라.
예, 동우는 며느님과 전 남편 김정수 씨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 맞습니다. 아빠가 4년 전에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유복자 상태였습니다.
성태는
장 대표 역시 재혼입니다. 4년 전에 이혼을 했고요. 얼마 전까지 쭉 혼자 살다가 멜사 구조조정을 시작하면서 며느님을 만나게 됐고 얼마 전에 재혼한 걸로 확인했습니다.
왜 이혼을 했지?
아, 그게...
말해보라, 빨리!
예, 장 대표 아기가 뭐 잘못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애기라니. 애기가 있었어?
예, 그 유리라고 사내 아이가 있었긴 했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빨리 똑똑히 말을 해, 이놈아! 아이고.
4년 전에 잃은 걸로.
할아버지, 안 일어나요? 마당에 나가요. 나랑 놀아요. 어서요. 어? 할아버지 아파요?
아버님, 일어나셨나요?
데리고 나가라.
네. 동우야, 나가자.
성태 불러라.
네. 가자.
유리, 내 친손자 왜 죽었냐? 왜 죽었어?
맹장이 복막염으로 진행돼서 수술하다가 잘못했습니다.
애를 어떻게 간수를 했길래? 생때 같은 내 새끼를 죽이고 남의 새끼를 내 새끼라고 속여!
그만하십시오. 저한텐 남의 새끼 아닙니다.
지 자식 하나 간수를 못한 놈이. 나가라. 꼴보기 싫다.
아버님, 진지 잡수세요.
생각 없다.
그럼 죽이라도 올릴까요?